자, 이렇게 뭐 고생 많으셨고요.
예.
이렇게 해서 네 명을, 중국 선수 네 명을 혼자 잡았어요. 오늘, 오늘 경기하신 거 뭐 전반적인 상황이라든지 어떻게 헤쳐나가셨는지 간단하게.
예. 오늘은 어제보다 어제 한번 제가 낚시를 여기서 한번 해봐갖고 오늘은 상당히 쉽게 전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때 뭐 첫 판은 좋게 전개를 한 것 같은데 두 번째 판이 거듭될수록 이 고기들이 이 밥에 이렇게 글루텐이나 우리 갖고 준비한 밥에 반응하는 게 조금 바닥권에 있는 게 아니라 좀 상층부에 있어서 그 그런 애들을 좀 이렇게 좀 바닥에다가 밥을 깔고 이제 거기서 낚시를 하는 그 과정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, 어, 마지막엔 너무 박빙이었습니다. 아주 진짜 입이 바짝바짝 탄 것 같은데 이제 지금은 이제 지금 돌이켜 보면 좀 홀가분하고, 어, 일단 이겨서 기분도 좋고 일단 우리 같이 왔던 사람들한테 모두 진짜 같이 싸운 것 같아갖고 좀 이, 이런 기쁨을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
예, 뭐 마지막까지 나머지 선, 중국 선수들을 혼자서 다 물리치시기를 <laughs> 희망하겠습니다.
아, 아, 너무, 너무 많은 걸 말하시는 것 같은데 여하튼 한국에 오면 또 그냥 뭐 나름대로 내 낚시를 최대한 해갖고 좀 상대를 하겠습니다.
예. 다음 경기는 십일월 달에 한국인데 장소가 아직 정해지진 않았어요. 정해지고 나면 같이 또 연습하시고 트레이닝 하시고 화이팅 하시죠.
예. 예.
화이팅!
화이팅!